소소한 일상, 그렇게 우리는 행복합니다. 보고 듣는 것만으로도 싱그런 힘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하루에도 몇 번이고 눈을 감고 꿈을 꾸지만 바람의 끝은 한숨. 원하고 바라지만 아직도 마주할 수 없는 예전의 평범한 일상. 미소를 가린 채 마스크와 함께 사는 우리는 또 안심할 수 없는 오늘을 시작합니다.
전 세계의 누적 확진자 수가 이제 6천만 명을 넘었습니다. 얼마나 빨리 코로나가 전 세계에 퍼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숱한 방역과 케어에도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한 지 3년. 그리고 또 얼마나 더 이 상황을 견뎌야 할까요? 끝을 알 수 없는 고통, Long COVID. 아직 하루에도 수만 명의 확진자를 쏟아내는 강력한 바이러스.
네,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셨어요?
냄새 후각을 잃어버렸어요.
아, 후각이 조금, 예.
각기 다른 증상으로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
이 원인이 뭔가 싶어 약도 많이 먹지도 않았었는데 감기약 먹은 것뿐이 없었는데.
예, 예. 요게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이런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방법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고, 우리는 일반 진료는 물론 버추얼 케어 센터를 통해 24시간 운영하며 진료 상담을 이어갔습니다. 명명한 격리 기간이 지났지만 알 수 없는 피로감을 호소했고, 우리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어요?
아, 제가 <clears throat> 기침 증상이 있고 목이 좀 컬컬해서.
도대체 이 바이러스는 언제 사라지는 걸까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불충분한 항체에 의한 면역 반응 등이 원인으로 추정되는 후유증 증상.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이 고통의 둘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아, 선생님, 저 너무 아픈데 남들 보기엔 멀쩡해 보이나 봐요. 아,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제일 먼저 우리는 호소하는 통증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예민하다기보다 우선 본인이 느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어떤 것들이 힘드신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후유증으로 인한 상처가 모두의 마음에 흉터를 남겼고 따뜻한 상담을 통해 소독부터 다시 시작해 나갔습니다.
것도 힘들고 그냥 생각보다 좀 무기력해지고 이렇게 아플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저 아직 코로나인가요?
음.
좀 포스트 코로나 증상 등이 뭐 피로, 뭐 불면, 기억력 저하, 아니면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지만 멍하다, 그래서 brain fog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조금 모호한 증상들이 많아요.
그 연구에서도 그 뇌 위축이 있었다는 사람들, 중환자실 갈 정도로 심한 사람들을 제외를 해도 경증 환자들도 그 현상은 나타났거든요.
우리는 여러 의료진이 모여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다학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Long COVID 환자분들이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세요. 저희 병원에 그 Long COVID 환자분들을 위한 퍼플 클리닉 조사에 따르면 평균 호소하신 증상 개수가 14가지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많은 증상으로 인해서 지치신 마음에 대한 상담 치료가 의외로 먼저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저희가 느끼고 있고요. Brain fog라고 코로나 이후에 멍해지고 기억력 저하되고 피로하고 집중력이 저하되는 이런 증후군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그 brain fog에 대한 치료법이 지금 사실 마땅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해외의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고압산소 치료를 했을 때의 효과가 꽤 보고가 되고 있었고, 마침 저희 명지병원에 고압산소 치료센터가 있기 때문에 저희 과하고 협력을 통해서 치료와 연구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고순도 산소 투여로 인체 내 산소 농도를 높이는 고압 산소치료.
하여튼 예전에 코로나 전하고 코로나 후하고는 뭔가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진 느낌. 뭐라고 딱 뭐 이거다라고 딱 집어서는 얘기할 수 없지만 머리가 좀 편해지는 느낌?
설명되지 않던 코로나 후유증. 지금도 우리는 지속적 연구로 코로나 후유증에 대한 데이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자 환자분이 이제 인지저하 증상이 잘.
모든 매일의 노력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바이러스 전염의 방패막이 될 것입니다.